요즘 계속 하락하고 있는 비트코인 때문에 많은 개미 투자자들이 공포에 떨고 있습니다. 뉴스마다 매도 압력이라는 단어가 넘쳐나고 있고 업비트는 온통 파란색으로 뒤덮여 있죠. 현재 상황에서 두려움과 스트레스를 느끼는 것은 당연합니다. 오히려 아무렇지도 않은 게 비정상인 거죠. 그런데 여러분, 많은 개미 투자자들이 손절을 하고 있는 지금 정작 세력들은 그 물량들을 저점 부근에서 적극적으로 매수하고 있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특히 며칠 전부터는 미국 정부에서까지도 비트코인을 매수한 사실이 드러났다는데요. 그 이유가 뭘까요? 바로 코인 시장의 폭등을 불러올 강력한 호재, 이더리움 이티에프 출시가 현재 일주일밖에 안 남은 상황이기 때문이죠. 이십사 년 일월 십일일 미국에서 비트코인 이티에프가 승인된 이후로 수많은 기관들이 비트코인을 매수하면서 비트코인은 한 달 반 만에 백 퍼센트에 가까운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마찬가지로 이더리움도 이더리움 이티에프가 출시된다면 비트코인과 같은 엄청난 폭등이 일어나게 될 텐데요. 이러한 흐름 때문인지 공포에 질린 개미 투자자들과는 다르게 투자 전문가들은 오히려 지금이 바닥이다, 지금이 바로 매수 적기다 라고 하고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 지금은 주춤거릴 때가 아니라 세력들을 따라서 적극적으로 투자를 해야 될 때라는 거죠. 그렇다면 과연 우리는 어떤 코인을 매수해야 될까요? 이더리움 이티에프 출시로 인해 알트코인들의 강한 상승장이 펼쳐지기 직전인 지금 우리 같은 일반 개미 투자자가 부담 갖지 않을 금액인 만원만으로도 수억 원을 벌어들일 수 있는 코인이 있습니다. 바로 이더리움 이티에프로 인해 폭발적으로 성장하고 있는 밈코인입니다. 그 중에서도 요즘 엄청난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 코인이 뭐가 있죠? 바로 페페코인이죠. 페페코인은 이더리움 이티에프 관련 호재가 나왔던 지난달 이십일일부터 임팩트가 대단했는데요. 무려 일주일 만에 팔십 퍼센트가 급등하면서 신고점을 갱신해주기도 했습니다. 또한 이번 급등으로 인해 저점으로부터 총 백육십이만 배라는 엄청난 상승률을 기록했다고도 하는데요. 상승 이유는 뭐였을까요? 간단합니다. 대중들이 관심을 가져줬기 때문입니다. 관심은 곧 돈이다라는 투자시장의 절대적인 법칙이 밈코인에도 똑같이 적용된 거라고 볼 수 있는데요. 페페코인은 이천구 년부터 유행하던 개구리 페페라는 밈을 모티브로 만들어졌습니다. 개구리 페페는 미국의 영향력 있는 대형 커뮤니티인 포찬의 마스코트였을 만큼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는 밈이었는데요. 즉 누가 따로 마케팅을 안 해줬어도 애초부터 유명한 캐릭터였기 때문에 상승 여력은 충분했던 상황이었죠. 근데 여기에 더해서 일론머스크가 페페코인을 계속 언급해주면서 마케팅까지 도와줬다고 합니다. 이러니까 페페코인이 안 올라갈 수가 없었던 거죠. 이로 인해 한순간에 인생 역전을 한 사람이 나오기도 했는데요. 여기 한 평범한 직장인이 작년 사월경에 페페코인에 투자를 했는데 일 년 만에 무려 구십오만 배가 상승했다고 합니다. 단돈 팔십삼 달러, 즉 한화로 십만 원 정도 투자했는데 그 돈이 일 년 만에 무려 천이백팔십억 원이 되면서 이 남자는 경제적 자유를 이루게 된 건데요. 여러분이 단돈 만 원만 투자를 했었더라도 단 일 년 만에 백억 원을 벌 수 있었던 겁니다. 백억 원이면 서울 강남의 빌딩 한 채를 통째로 구매할 수 있을 정도의 수익이죠. 놀랍지 않으신가요? 그리고 여러분이 잘 알고 있는 밈코인의 대장 뭐가 있죠? 바로 도지코인이죠. 도지코인은 지난 이십일 년 상승장 때 임팩트가 대단했는데요. 무려 사천사백오십 배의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그것도 단 사 개월 만에요. 상승 이유는 뭐였을까요? 간단합니다. 일론머스크가 도지코인을 계속 언급하면서 마케팅을 활발히 해줬기 때문입니다. 한마디로 대중들의 관심을 충분히 받을 수 있는 계기만 있다면 엄청난 상승이 나오는 건 전혀 이상한 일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럼 지금부터라도 이 두 코인을 매수해 나가면 될까요? 잠깐! 하지만 여기서 문제가 있습니다. 앞선 이 두 코인들은 이미 시가총액이 전체 코인 중 구 위와 이십삼 위를 차지할 정도로 몸집이 너무 커져버린 상태인데요. 다시 말해서 저점 대비 이미 너무 많이 오른 상태라는 겁니다. 즉 지금 사기엔 리스크가 매우 크다는 거죠. 역시나 인생 역전을 할 수 있는 코인들은 이미 모두 떠나버린 걸까요? 아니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다행히도 상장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이제서야 막 알려지고 있는 코인이 있다고 하는데요. 바로 오늘 영상의 주인공인 이 코인입니다. 이 코인은 현재 날마다 신고점을 갱신하고 있는 페페코인과 아주 유사한 행보를 밟고 있다고 합니다. 개구리 페페가 미국 대형 커뮤니티에서 자주 사용됐던 캐릭터였던 것처럼 현재 이 코인의 캐릭터도 세계적으로 아주 유명한 암호화폐 커뮤니티에서 자주 쓰이고 있다고 하는데요. 일론 머스크도 이 캐릭터와 관련된 표현을 트위터에서 자주 언급했다고도 합니다. 앞서 말했듯 밈코인은 사람들의 관심만으로 가격이 크게 상승한다는 것을 생각해봤을 때 현재 암호화폐 커뮤니티의 상당한 인지도를 등에 업었을 뿐만 아니라 일론 머스크까지 마케팅을 도와주고 있다는 점에서 앞으로의 엄청난 상승을 충분히 기대해 볼 수 있겠죠. 그리고 이 코인이 상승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따로 있는데요. 바로 이더리움을 기반으로 만들어진 코인이라는 겁니다. 현재 이더리움 이티에프 출시가 일주일밖에 남지 않은 상황입니다. 비트코인 이티에프가 출시되고 비트코인 관련 코인인 스택스가 육 개월 만에 팔백 퍼센트 이상 상승했던 거 다들 아시죠? 그렇게 봤을 때 이더리움 이티에프가 출시된다면 이 코인은 어떻게 될까요? 단순 팔백 퍼센트에서 그칠까요? 밈코인은 기본적으로 시총이 가볍기 때문에 한번 상승이 시작되면 사만 배, 십이만 배 이런 식으로 상승을 해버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즉 부담없는 소액으로도 인생 역전이 가능하다는 말인데요. 이더리움 이티에프 출시가 일주일밖에 남지 않은 상황인 만큼 앞으로 펼쳐질 급격한 상승세가 진짜 얼마 남지 않았다고 판단할 수 있겠습니다. 현재 이 코인은 저점 대비 세 배 상승한 위치에 가격이 형성되어 있는데요. 앞선 코인들이 사천사백오십 배, 구십오만 배 상승했던 것들과 비교하면 세 배 상승해 있는 이 가격대는 아직도 저점 중에 저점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즉 매수하기 좋은 최적의 자리라는 거죠. 그래서 이 코인이 도대체 뭔지 궁금하신 분들이 많으실 것 같은데요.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 감사하다는 의미를 담아 공유해드리려고 합니다. 요즘 따라 제 영상을 보시고 정보만 쏙쏙 빼가는 양심 없는 광고업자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그로 인해 제 시청자분들이 피해를 입는 건 더더욱 원치 않고요. 그래서 여러분이 광고업자가 아니라는 정말 간단한 검증을 끝내신 분들께만 이 코인에 대한 정보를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공유 신청 방법은 간단합니다. 먼저 채널을 구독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영상 상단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인 공일공 이일오일 사공일구로 간단하게 그냥 구독 완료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최종 신청이 완료됩니다. 그럼 제가 실시간으로 확인해서 해당 코인에 대한 정보를 매일 올려드리는 구독자 소통방에 초대해드릴게요. 들어오시면 영상에서 나온 비밀 밈코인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라고 시작하는 글이 바로 보이실 겁니다. 또한 그 아래로 내려보시면 이 종목을 구매할 수 있는 거래소가 어디 있는지도 상세하게 설명해드렸으니 바로 들어오셔서 확인하시길 바랄게요. 많은 사람들이 그러죠. 코인은 리스크가 크기 때문에 하면 안 된다. 맞습니다. 아무것도 모른 채로 큰 돈을 투자하면 당연히 리스크가 큰 법이죠. 하지만 밈코인은 앞서 말했듯 단돈 만원으로 투자하는 거죠. 커피 세 번 참고 투자했던 만원이, 밥 한 끼 참고 투자했던 만원이 몇 달 후에 수천만 원에서 수억 원이 되어 있다면 여러분의 삶은 어떻게 달라질까요? 한껏 여유가 생기겠죠? 그리고 삶에 대한 자신감도 붙을 거고요. 이것보다 가성비 좋은 투자가 있나 싶습니다. 진짜 부자들은 기회가 왔을 때 놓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부자가 된 거 아닐까요? 영상 끝나자마자 저는 오늘 공유해드린 이 코인 관련해서 여러분이 충분히 수익 내실 수 있도록 안전한 분할 매수 타점 및 대응법 소통방에서 계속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정말 감사드리고 다들 성투하시길 바라겠습니다.